변화와 희망, 교회 자립과 성장, 교회를 살리고 교단을 살리는 일에 앞장선 제108차 총회의 주요 사업을 보고합니다. 먼저 제108차 정기총회가 2018년 9월 17일부터 2박 3일간 새로운 미래로 함께를 주제로 경주 화백컨벤션센터에서 열렸습니다. 1956명의 대의원이 참석한 가운데 주요 안건 등을 결의 처리했으며 제108차 총회장으로 박종철 목사가 당선됐습니다. 10월 9일에는 전주 루인호텔에서 제108차 총회 의장단 및 74대 총회장 취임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개회 예배에서 증경총회장 박성욱 목사는 오늘날 우리 총회는 가장 어려운 위기 속에 있다며 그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총회장을 세웠고 임마누엘 주님이 함께하심을 믿고 담대하게 주님께 맡기는 한 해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10월 25일에는 총회 직원 및 기관장 야외 예배가, 11월 6일에는 기관 순방이 있었습니다. 박종철 총회장은 임원들과 함께 총회의 각 기관과 전국 사모회, 전국 여성선교연합회 등을 순방하고 기관의 현안을 보고받았으며 기관 사역을 위한 총회의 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12월 13일에는 대전 침례신학대학교 페트라홀에서 전국지방의 회장단과 증경회장단, 기관장, 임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교단발전협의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총무대행 이경희 목사는 주요 총회 현안 보고와 미자립교회 지원을 위한 교회 세움 협의회 보고, 말콤 페닉 선교 130주년 기념 및 세계 한인 침례인 대회 준비건 등에 대해 보고하였으며 박종철 총회장은 교회 세움 협의회에 2억 원의 후원금을 전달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새해 들어 2019년 1월 3일 뜨거운 관심과 열기 가운데 침신대 페트라홀에서 PK 영성 캠프가 진행됐습니다. 캠프를 통해 참여한 목회자 자녀들에게 영성 회복과 자긍심을 심어주었고 장래 진로와 비전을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 것을 다짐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1월 15일에는 총회 13층 예배실에서 신년 감사 예배로 모여 새해를 주신 에벤에셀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나라와 한국 교계를 위해 교단의 3,500여 교회의 평안과 부흥을 위해 총회를 위해 합심하여 기도하고 모든 영광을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 돌렸습니다.
특히 올해는 페닉 선교사의 한국 선교 130주년을 맞이한 해로서 박종철 총회장은 이를 기념하기 위해 말콤 C 페닉 130주년 기념 및 세계 한인 침례인 대회 개최를 결의하고 기도로 준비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박종철 총회장은 관련 영상 제작을 하고 먼저 기독교 방송과 유튜브를 통해 130주년 기념대회와 교단의 이미지 향상을 위해 교계와 전국 교회 성도들에게 홍보했으며 4월 5일 총회 회의실에서 기자간담회, 4월 12일에는 기관의 관계자들과 각 분야의 전문인들을 초청, 다가올 침례교 시대 설계를 위한 좌담회를 개최했습니다. 4월 22일에는 페닉 선교사의 신앙과 사역의 정신을 알고 계승하기 위한 기념학술대회가 큰 관심과 뜨거운 열기 속에 침신대 아가페홀에서 진행됐습니다. 학술대회는 논문 발표와 논찬, 그리고 열띤 질의 및 페닉 사진전이 함께하여 참석한 모든 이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본 기념대회인 말콤 C 페닉 선교 130주년 기념 및 세계 한인 침례인 대회는 4월 30일 대명 홍천 비발디 리조트에서 열려 130년 우리 교단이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고 다가올 침례교 시대를 위한 비전과 대안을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108차 총회는 130주년 기념대회를 준비하며 우리나라에서 선교사로 사명을 감당하고 은퇴한 미 남침례회 해외 선교사, 은퇴 선교사와 가족들을 초청하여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 복음을 선포하고 아낌없는 희생을 보여준 삶에 대해 감사와 고마움을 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선교사와 가족들은 그때를 회고하며 우리말로 하나님의 하신 일을 간증하였고, 선교사와 가족들의 한마디 한마디는 참석한 모든 이들의 눈물샘을 자극하며 감격과 감동을 선사하였습니다. 대회 폐회 예배에서 대회장 박종철 총회장은 2050년까지 5,000교회 이상 개척이라는 비전을 제시하고 다가올 침례교 시대를 위한 7대 비전 선언문도 발표했습니다. 또한 5월 27일부터 2주간 청소년부에서는 미국 동부 지역을 중심으로 PK 비전 트립을 진행했고, 6월 24일부터 1박 2일간 제109차 목사 인준자 교육이 침신대 아가페홀에서 130여 명의 인준 대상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그 밖에 총회 사업으로는 2018년 10월 23일 교회세움협의회 컨퍼런스가 목회자들의 뜨거운 관심과 열기 속에 침례신학대학교 기념강당에서 약 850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되었고, 선정된 200교회 목회자들을 대상으로 교회세움협의회 1차 세미나가 1월 24일 침신대 페트라홀에서 시작됐습니다. 9월 현재 5차까지 세미나가 진행되어 2차 세미나는 최병락 목사 시무 강남중앙침례교회에서, 3차 세미나는 장경동 목사 시무 중문침례교회에서, 4차 세미나는 김성로 목사 시무 춘천 한마음교회에서, 그리고 5차 세미나는 정길조 목사 시무 천안 참사랑교회에서 진행하였습니다.
앞으로도 교회 세움협의회는 작은 교회의 건강한 성장과 부흥을 위해 함께 기도하며 목양에 힘을 줄 뿐 아니라 아픔과 기쁨도 함께 공유할 것입니다. 교회와 동역자의 목양이 행복할 수 있도록 섬길 것입니다. 2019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은혜로 130년 하나님께서 우리 교단과 함께 하셨습니다. 다가올 침례교 시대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더욱 기도하겠습니다. 함께한 동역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립니다.